안녕하세요, Jack Kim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에는 그 회전 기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네, 일단 회전 기호는 기본적으로 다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. 그거 그냥 랜덤으로 정한 게 아니라 그걸 또 영어로 좀 아신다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시작합시다. 네, 일단 D랑, 잠깐만요. 이거 나오려나? D랑 B는? 아, 이거 알려드릴게요, 그냥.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F입니다. F. F의 준말은 front입니다. Front. Front는 처음으로 F로 시작하죠. F로 시작하죠. 잠시만요. 네, 여기가 얘가 있는데요. 이건 제가 제 친구가 알려준 건데 이건 조금 더 알려드리고요. 일단 F, 아까 말했듯이, 지금 막 말했듯이 F는 front의 준말입니다. Front의 준말이니까 큐브를 보시면 여기가 앞면이죠. 그러니까 front로 따르니까 이렇게 한 번, 그러니까 이게 한 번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한 번, 한 번. 꼭 이 앞면을 각도로 해야지 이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할 것은 U입니다. U. U는 up입니다. Up. 그러니까 up에 시작하는 말은 U죠. 네, U니까 네, 일단 U는 이쪽으로 한 번 움직여 주십니다. 이렇게 여기서 딱 아까 여기서 한 번 하시면 이게 U입니다. 그리고 또 이건 초보꽃 왕초보꽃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L도 알려드릴게요. L. L은 중요합니다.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. L은 left의 준말인데요. 중요한 거는 L은 똑같이 그냥 L이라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. L은 반대로 내립니다. 알겠시겠죠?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자면 L이 무조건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내립니다. 됐죠? 그리고 또 이제 다음에는 D입니다. D. 네, D는 down의 준말이고요. 얘는 이렇게 밑으로 한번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네, 이제 이게 D입니다. 이제 prime 대해서 알아볼 텐데 prime. 네, prime은 무조건 모든 것에 다 반대입니다. 반대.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알려주시던 F의 prime은 이거입니다. 반대쪽으로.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하면 그냥 F는 이고요. 이거고요. F prime은 이거입니다. 거꾸로 간 거죠. 아까와. 아까 이렇게 갔는데 이번엔 이렇게 갔죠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엔 또 U입니다. U. 아까 말했듯이 또 U는 이 방향이죠. U prime이니까 이 방향의 반대인 이 방향.
으로 하시, 아, 죄송합니다. 쉽게 말해서 그냥 prime은 반시계 방향이고 그냥 prime이 없는 건 시계 방향입니다. 좀 아시겠죠? 이제 L 아까 좀 까다롭다 했죠? L은 아까 여기 L prime은 위로 올리는 거입니다. 네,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입니다. 그리고 이제 D prime은 왼쪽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고, 이렇게. 네, 이제 좀 알아두셨죠? 네, 이제 제가 왜냐면 알려주신 이유는 제가 가끔씩 동영상을 올릴 때 이런 회전기호를 좀 쓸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는 게 좋고요. 아, 네, 혹시 이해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 다시 정리해봅시다. 제 친구가 잠깐 빌려준 거고요. 일단 R은 위로, 위로. R prime은 밑으로. 그리고 이거는 안 나오고요, 아마 잘. 아, 왕초고시에서는 L은 그냥 내리고, L prime은 올리고, U는 그냥 U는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올리고, 다른 U prime은 반시계 방향, F는 시계 방향, F prime은 반대 방향. 이와 그냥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고요. 네, 이제 오늘은 이제 이거 회전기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감사합니다.